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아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이죠. 요한복음 팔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과 제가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들을 할 것이거늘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사람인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너희 아비가 행한 일들을 하는도다. 대답하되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아멘.
자, 우리 성탄 감사 예배와 또 송구영신 예배 때문에 오랜만에 요한복음 말씀을 또 같이 나누게 될 것 같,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주 전 수요 저녁 예배 때 말씀 나눴던 거 기억나시죠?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이런 말씀을 같이 나누었는데 기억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자, 그때 본문 말씀이 어떤 말씀이었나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예수께서는 그분을 믿은 유대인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진짜 내 제자가 되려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는 자는 바로 어떤 말씀이냐면 그분의 뜻대로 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진짜 제자가 된다라는 말씀이죠. 그때 비로소 이제 예수께서 말씀하신 진리가 그들을 자유하게 할 것이다, 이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자, 예수께서는 이 유대인들이 야, 너희가 나를 믿는다고 하면 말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정말 행동으로 하늘에 속한 자의 행동을 보여줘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진짜 제자의 삶이 어떤지, 말로만 하는 삶이 아니라 마음으로만 믿는 삶이 아니라 그 믿음이 행함으로 연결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진짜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해 주셨죠. 그러나 여전, 여전히 그들은 어떻습니까? 주께서 주시는 그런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삶을 택하지 않죠. 오늘 볼, 본문 말씀에서 그들이 왜 그런 삶을 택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 말씀 이후에 그 내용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유대인들과 예수님은 계속 대립해서 말씀을 나누고 계시는데요. 육신의 아버지와 영적인 아버지를 구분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유대인들을 향해서 이 예수님이 반박해서 계속 말씀하신 거예요. 어떤 말씀입니까? 바로 영적 소속이 된 자는 어떤 사람인지라고 그 진정한 의미에 대해서 지금 오늘 말씀을 해주시는 거지요. 자, 오늘 먼저 어, 요한복음 팔 장 삼십팔 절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팔 절에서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버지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라고 얘기하세요. 나는 내 아버지, 바로 하나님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바로 너희들에게 말한다, 진리를 말한다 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근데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말한다 라고 얘기하시죠. 육신에 거하는, 육신에 집중하고 있는 그 유대인들을 향해서 너희는 너희 아버지에게서 들은 것을 가지고 그냥 지금 얘기하고 있지만 나는 직접 하늘 아버지의 말씀을 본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전한 거다 라고 얘기하시죠. 그러, 그러자 그 말씀을 들은 유대인들이 막 반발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말씀합니까? 자, 자신들의 육신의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고 얘기해요. 유대인들은 지금도 어떻죠? 유대인들은 지금도 이 아브라함 하면은 야, 우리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있어 하면서 최고로 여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들의 행동을 보세요. 그들의 행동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같이 행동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수께서는 삼십구 절 하반절 말씀 보세요, 여러분. 삼십구 절 하반절 말씀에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들을 할 것이거늘 라고 얘기하세요. 그러니까 그들은 스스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막 주장하고 있지만 정작 그들이 하는 행동은 어떻다는 거예요? 그에 반하는 이 믿음 없는 행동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딱 집어서 말씀하신 거죠. 자, 예수께서는 사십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 들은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이 죽이려고 한다고 말씀하시죠. 그렇지만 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그러한 행동을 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십니다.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곧 그들이 아브라함의 자손들이라면 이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예수께서 이전에도 계속 유대인들을 영적으로 뭐라고 하셨습니까? 마귀의 자녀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이 그들에게 너희들 마귀의 자녀다. 너희들이 하는 행동을 봐라. 나를 죽이고자 하지 않느냐. 그러면서 계속 영적으로 마귀의 자녀라고 지적하신 부분에 대해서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들은 자기의 조상은, 우리의 조상은 아브라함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나 그들의 주장처럼 그들은 실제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긴 하지만 아브라함 같은 그런 믿음의 행동을 보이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행하지 않은 그 모습을 보았을 때에 예수께서는 지금 그들이 아브라함과 같은 아브라함의 행동과 달리 도리어 예수님을 핍박하고 죽이고자 하기 때문에 그 행동 정말 잘못된 것이다 라는 것을 아주 정확하게 근거를 대서 설명을 해주시죠. 여러분, 창세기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에요? 유대인들이 극존칭하면서 좋아하는 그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천사를 잘 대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죠? 천사들이 왔을 때에, 아브라함 집에 방문했을 때에 막 밖에 뛰어나가가지고 그 사람들을 맞이하고 막 소도 잡고 그러면서 극진하게 대접하고, 그리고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에요? 직접 나가서 막 싸움을 하고 막 영, 그 영토를 막 차지하려고 막 음모를 꾸미고 이런 사람이었나요? 아니죠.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오히려 좀 조금 두려움이, 두려움이 있어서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면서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기도했던 그런 사람이었잖아요. 어떤 일을 죽이려는 음모도 꾸미지 않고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자기 믿음을 끝까지 잘 지켜서 행동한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 진리의 말씀을 듣고 있던 이 유대인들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을 지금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나, 야, 너희들의 조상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데 너희들이 정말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섬기고 있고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면 너희들은 당연히 믿음 있는 행동을 하고 나를 정말 극진히 사랑했을 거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마태복음 칠 장 말씀에 보면, 마태복음 칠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좋은 나무와 못된 나무가 나옵니다. 자, 좋은 나무는 어떤 나무예요? 좋은 나무마다 열매를 아름답게 맺힌다 그랬어요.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는 어떻다 그랬죠? 나쁜 열매를 맺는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칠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의 열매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라고 얘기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의 열매로, 우리의 행위의 열매로 하나님이 우리가 누, 어떤 사람인지 안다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좋은 뿌리로부터 출발한 나무는 어떻습니까? 바로 아름다운 열매를 풍성히 맺어요. 열 뿌리가 깊이 뻗어나가서 물을 쫙쫙 빨아들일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좋은 뿌리를 가진 나무는 좋은 열매, 아름다운 열매를 많이 거둔다고요. 그런데 뿌리 자체가 막 흔들거리고 나쁘면 어떻, 어떻습니까? 좋지 않은 열매를 맺게 되는 거지요. 그리고 열매도 좋지 않을 뿐더러 또 열매도 많이 맺을 수가 없어요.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도 그렇다는 것을 지금 예수님 말씀하신 거죠. 우리의 영적 소속이 만약에 하늘에 있는 것이 맞다면 우리는 삶 속에서 그 누구보다도 좋은 열매를 맺어야 되고 아름다운 열매를 많이 맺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는데 믿음 있는 그 사람의 그 믿음을 본받아서 이 뿌리가 깊이 내린 그런 사람들이라고 하는데 어찌하여 너희들은 이러한 길을 택하느냐? 아브라함과 같이 행동하지 아니하고 나를 그렇게 죽이고자 하지 않느냐라고 얘기하신 거죠. 이어서 사십일 절 말씀에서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너희들은 너희 아버지가 행한 일들을 한다라고 얘기하셨어요. 사십일 절에서. 자, 그 얘기를 듣자마자 우리는 절대로 음란한 데서 나지 않았다 라고 얘기를 하죠. 우리는 절대로 음란한 데서 나지 않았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들의 아버지는 오직 나의 아버지는, 우리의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 한 분뿐이다 라고 얘기하세요. 예수님이 너희들 지금 아브라함이라고 하지 않았느냐, 너희들 조상이. 근데 너희들 아버지가 한 행동들을 지금 하고 있다. 어떤 행동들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아무 얘기도 안 했어요. 너희 아버지가 한 행동들을 하고 있다. 그런데 우리는 음란한 데서 나지 않았다. 우리는 우리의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다 하면서 자기들의 행위를 옳다는 것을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보세요. 사십일 절에서 음란한 데서 나지 않았다. 이 말은 무엇일까요? 바로 그들이 사생아와 같은 존재가 아니라 불륜관계나 어떤 건강하지 못한 관계 속에서 나온 자녀가 아니라 우리는 정상적으로, 정상적으로 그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때부터 내려온 믿음을 잘 지켜왔던 정통 유대인들이다. 우리는 그 혈통을 인정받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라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누구 앞에서? 예수님 앞에서 지금 자기들이 막 옳다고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스스로 아버지 하나님을 그들의 영적인 아버지라고 막 주장하면서 그들 자신은 하나님께 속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그런 위대한 유대인들이다 라는 것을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나 여러분 사십이 절 말씀 보세요.
사십이 절 말씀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만약 하나님께서 그들의 아버지라면, 야, 너희들의 아버지가 하나님이시라면 너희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나를 사랑했을 텐데, 예수님을 사랑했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딱 집어서 말씀하세요. 자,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께서는 그들이 예수님과 소속이 다른 존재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신 거죠. 즉, 예수님은 어디서부터 출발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존재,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스스로 있는 존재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셨기 때문에 그곳에 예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지금 설명하고 계신 거죠. 그러나 그들은 어떻다는 거예요? 그들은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주신 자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을 미워하고 있다, 대적하고 있다, 죽이려고 하고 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죠. 여러분, 우리가 서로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는 그 무엇보다도 서로 사랑하고 용납하는 그런 관계가 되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만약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것을 지금 예수님이 증명하고 계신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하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날마다 기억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본질을 잊어버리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과 하나가 되지 못하고 그들은 영적으로 마귀에게 속한 육신의 자녀로 그렇게 살아갔다는 것이죠. 본질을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고 나는 나의 피는 누구에게 속해 있어요? 하나님께 속해 있고 나의 생명은 하나님의 것이고 나는 누구를 통해서 구원받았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았다. 이게 본질인데 유대인들은 그 본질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옛날의 과거만 생각하고 우리는 아브라함 믿음의 아, 조상 아브라함의 소속이야. 그리고 우리의 영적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야 하면서 그들의 행동은 그렇지 않, 않아요. 전혀 다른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예수께서는 사십삼 절 말씀에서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것을 막 한탄하시죠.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들을 수 없었습니다. 자, 예수께서는 사십사 절 말씀에서 그분의 말씀을 잘 알아듣지 못하고 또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그 유대인들에게 그들은 어디에 속해 있다고 말씀하세요? 마귀에게 속해 있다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마귀의 특징이 뭡니까? 사십사 절 말씀 우리가 좀 자세히 살펴볼게요. 자, 마귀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마귀는 처음부터 살인자였다고 했어요. 처음부터 살인자였다. 그 속에 무엇이 없다 그랬어요? 진리가 없기 때문에 그는 거짓말쟁이다 라고 얘기하시죠. 그리고 거짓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이 마귀는 거짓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거짓말을 할 때마다 그 본성이 드러난다 라고 말씀하시지요.
여러분, 육에 거하는 자, 세상 마귀에 속한 자는 반드시 진리를 속이고 거짓을 드러냅니다. 마귀는 하와를 속였어요. 그죠? 여러분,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 아담과 하와가 이 세상 가운데 첫 인간이 되었을 때에 하와가 누구한테 속임, 속임을 당합니까? 마귀한테 속임을 당하잖아요. 사탄에게 속임을 당하잖아요. 그래서 이 사탄의 속임에 꾀임에 넘어가서 이 하와는 그 선악과를 따먹게 되고 죄를 짓게 되니까 예수, 어, 하나님께서 이 하와야 아담아 불렀을 때에 어떻게 합니까? 뱀이 나에게 그랬어요. 그렇게 죄를 전가 모든 결과의 책임을 상대방에게 다 돌리도록 하지 않습니까? 아담에게 딱 예, 하나님께서 물어보시자 또 아담은 누구의 책임이라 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지어주신 저 하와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죄의 꼬리가 꼬리를 물고 계속해서 번져나가게 되는 거예요. 바로 마귀의 속성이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마귀의 속성을 닮아가잖아요. 그럼 계속 거짓말을 하게 되고 점점 더 죄가 부풀어지게 되고, 자, 이 이후에도 인간의 모든 역사 속에는 뭐가 있어요? 진실과 거짓의 싸움이 있다는 거예요. 진실과 거짓의 싸움. 항상 그러잖아요. 또 뉴스를 보더라도 계속 뭔가 싸움이 일어나죠. 여러분, 진실을 알고, 알고 싶으시잖아요. 여러분 계속 기도하십시오. 그럼 진실이 밝혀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정의를 구현, 구현하는 편에 서기도 하고 또 정의를 외면하는 편에 서기도 하죠. 그러면서 어떤 사람은 정의를 외면하는 편에 속한 사람은 자기 이익을 막 쫓고자 하죠. 그러면서 자기만 챙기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요즘 세상을 보면 참 답답한 것이 무엇이 옳고 그른지 제대로 판별하지 못하고 막 군중심리에 이끌려서 막 떠나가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깝죠. 여러분, 근데 여러분과 저는 어떤 사람들이에요? 바로 우리는 처음부터 진리를 아는 사람들이잖아요. 처음부터 진리를 만났던 사람들이고 그 진리 앞에 선 사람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진실을 알고자 하고 진실을 밝히고자 하는 그런 예수께서 말씀하신 진리의 가르침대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길이라는 거예요. 세상에는 진실이 가려진 채 왜곡된 채 어떤 강한 힘의 논리에 의해서 막 억압된 채 의존해서 살아가는 그런 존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언제나 진리는 이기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봤을 때 야, 법도 저렇게 돈이 있는 사람은 법도 막 마음대로 조정하고 야, 이게 세상 썩었다라고 하지만 끝까지 가보면은 언젠가는 밝혀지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처음부터 끝까지 진리 그 자체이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 안에 거하는 자는 반드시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과 저는 진리 안에 존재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 진리를 믿고 있는 한, 그 진리를 붙잡고 있는 한 우리는 날마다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께서는 그들이 진짜를 알아보지 못하고 계속 마귀에 속한 자로 거짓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계속 안타깝게 여기고 계시죠. 자, 그래서 사십오 절 말씀 보세요. 사십오 절 말씀에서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라고 말씀하시죠. 얼마나 답답하시면 이 말씀 하시겠어요. 내가 진리를 말하고 있는데 너희는 지금 믿지 않는구나 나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예수께서 진리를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들은 거짓의 아비 사탄에 속한 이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여러분, 세상은요 항상 언제나 진리를 기뻐하지 않습니다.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겉으로는 막 어, 야, 진실이 밝혀지길 원해, 진리가 추구되기를 원해 라고 하지만요, 입으로만 그러지 실제로는 어때요? 실제로는 진리보다 먼저 세상의 사리사욕을 채우기에 바쁘고, 그리고 정의보다는 어떤 성공의 욕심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고 거기에 관심이 더 집중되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은 마귀에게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마귀에게 속해 있기 때문에 항상 사람들은 거기에 딸려가기 마련이에요. 우리가 믿음을 잘 지키고 깨어있지 않으면 늘 우리가 지는 거예요, 마귀한테. 그래서 우리는 누구보다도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죠. 말씀과 기도로, 찬양으로 정신을 바짝 차리고 늘 깨어서 기도하면서 진리를 추구하기에 앞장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예수께서는 본문 사십육 절 말씀에서 그들 중에서 누가 예수님으로부터 죄를 찾아낼 수 있냐? 라고 반문하시죠. 누가 나로부터 죄를 찾아낼 수 있겠냐? 라고 얘기하시죠. 그러면서 내가 이렇게 진리를 말하는데도 왜 나를 믿지 않느냐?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예수께서는 사십칠 절 말씀, 오늘 마지막 말씀이죠. 사십칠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그 진리의 말씀을 듣지 않는 이유는 바로 뭐예요? 그들이 바로 그 유대인들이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속한 믿음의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속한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거죠. 세상에 속한 사람은 세상의 뜻을 따라가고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 따라가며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스스로 아브라함이라고 자손이라고 했지만은 그들의 행동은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의 속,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니라 어디에 속한 자가 됐어요? 마귀에게 속한 자로 보이는 행동을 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늘 누구를 기뻐하시게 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저렇게 피곤하고 지친 몸인데도 불구하고 예배 자리를 지키는 거, 그걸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아니면 아무리 영적으로 막 아유 모, 모든 지식이 많고 막 지혜가 충만하고 그래도 하나님께 이끌려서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내가 좀 피곤하고 지쳐도 하나님 말씀 우선주의이기 때문에 늘 주님 중심으로 살아간다는 것이죠. 여러분과 저는 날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보기에 괜찮은 행동을 막 하고, 야, 저 사람처럼 법 없이도 살 사람이 없어 라고 하는 사람이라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다. 그러면 그 사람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어때요? 어휴, 착한 일 많이 하고 그러면은 막, 와, 저, 저 사람은 천국 갈 거야 라고 하잖아요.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보기에 아, 선한 것처럼 보여도 그 중심에 누가 있느냐에 따라서 다르다는 것이죠. 그 중심에 하나님이 진짜 그 속에 중심에 있고 그 중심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께 속한 자. 그렇지 않지만 자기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선한 일을 할 수 있잖아요. 자기를 나타내기 위해서, 자기 이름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사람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은 어디에 속한 사람이에요? 세상에 속한 자라는 것이죠. 그 사람은 하늘에 속한 영적 존재가 아니라 세상에 속한 육신의 존재로 인생을 마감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예수님이 중요한 얘기를 하셨어요. 예수께 속한 영적 소속의 삶과 또 세상 마귀에 속한 육신의 삶이 두 가지 삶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마귀에 속한 자는 항상 진리보다 거짓을 좋아하고 진리를 추구하기보다 진실을 왜곡시켜서 사람들이 막 진리 앞에 서지 못하게 만들어요. 아, 야, 그거 아니야! 라면서 막 거짓된 어, 행동을 하면서 이단 세력들이 그러지 않습니까? 이단 세력들이 본인들은 말씀을 잘 알고 통달한다고 하면서 괜히 한 구절 몇 구절만 가지고 계속해서 성도님들, 괜히 잘 나오는 성도님들을 깨워서 그게 거짓이야! 우리가 진짜야! 라고 하면서 진리 앞에 서는 것을 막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르죠. 우리 그리스도인은 아무리 세상 속에 진리가 없이 거짓만이 존재할 뿐이라도 항상 진리를 드러내는 삶의 자리에 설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진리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거짓을 행하는 자들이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사람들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죠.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날마다 진리의 가르침 속에 존재하는 그런 하나님의 영적 자녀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탄의 어두운 권세는 항상 진리 안에 선 그 성도를 함부로 할 수가 없어요. 사탄의 어두운 권세가 진리 앞에 선 그 믿음의 성도들을 함부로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쓰러뜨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 그 사람은 항상 깨어서 기도하며 늘 하나님과 교통하며 진리 앞에 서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진리를 드러내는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사탄의 세력들이 함부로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 사탄의 세력이 막 우리를 괴롭혀도 우리 쓰러지지 않잖아요. 늘 괴롭힘 당해도 힘들어도 지칠 수 있지만 넘어지지 않아요. 왜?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는 그 진리 앞에 선 믿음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아멘. 오늘 하루도 여러분 지친 일상을 살아오셨을 겁니다. 사탄의 속임수에 때로는 넘어갔을 때가 있을 것이고 마귀의 거짓된 모습으로 어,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살아오셨을 수도 있겠죠. 혹시라도 그런 모습이 있었다면, 하나님 내 안에 거짓된 모습이 있었다면, 혹시라도 내가 모르는 사이에 사탄의 속임수에 넘어가서 내가 넘어진 적이 있었다면 하나님 나를 온전히 바로 세워주시고 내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내가 믿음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나를 세워주시옵소서. 나를 주님께 막 의탁합니다. 아버지 온전히 회개합니다. 내가 영적으로 바르게 분별하지 못했다면 영적인 분별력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쪼개서 나의 영을 쳐주시옵소서 하면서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거룩하신 그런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임을 여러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존재예요? 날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라는 존재예요. 부모님도 자녀의 것이 될 수 없고 자녀도 부모의 것이 될 수 없고 내 아내도 남편의 것이 될 수 없고 내 남편도 아내의 것이 될 수 없어요. 우리는 전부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죠. 우리는 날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녀된 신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그리스도 예수의 존재를 드러내는 삶의 자리에 여러분과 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이 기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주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그 진리의 가르침 속에 내가 날마다 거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그 진리의 가르침을 계속 흘려들을 때가 많이 있는데 이제는 그 진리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그대로 행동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첫 번째. 두 번째는 뭐예요? 날마다 내가 세상의 거짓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여러분 삶 속에서 세상의 거짓들이 얼마나 여러분을 침투하는지 몰라요. 영적으로. 그쵸? 이 세상은 육적인 싸움이 아니에요. 영적인 싸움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영적인 싸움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아! 세상의 거짓이, 세상의 악한 존재가, 그 사탄의 무리들이 나를 영적으로 무너뜨리려고 지금 계속해서 나를 괴롭히고 있구나. 그것을 깨닫고 내가 이 악한 모든 세상의 거짓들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군사로 승리해야 되겠다 라는 믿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런 영적 소속을 가진 존재로서 끝까지 승리해서 기도로, 말씀으로, 찬양으로 하나님 찬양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